안녕하세요. 상산노옹의 이야기는 계속됩니다. 그러니까 춘추시대에 그 공자와 그 제자에 대한 이야기, 그 유비한테 그 이야기를 계속해 줍니다. 그러니까 공자는 우리가 알다시피 세계의 4대 성인의 한 분입니다. 그러니까 그 성인이라고 하면은 그 우리 인류한테, 그러니까 사람들한테 사상이나 정신적으로 큰 영향을 지속적으로 준 사람. 그러니까 우리 인류의 그 정신세계를 아주 윤택하게 한, 그러니까 뭐 그 생활 자체에도 그렇지만 우선 정신이 똑바라야 생활 자체가 똑바르니까 이렇게 이제 그 성인을 따지는데, 그 중에서도 그 인류한테 지속적으로 이렇게 그 생활을 윤택하게 하면서 정신적으로 사상적으로 그 정신세계에 영향을 끼친 분들을 그 세계 4대 성인으로 이렇게 이야기를 해요. 그 뭐 성인들이 무지하게 많지만은 그 중에서도 이제 가장 그 인류한테 혜택을 준 정신적으로 그 사람들을 4대 성인이라고 부릅니다. 그 4대 성인이 누구냐면은 공자하고 석가모니, 예수, 마호메트, 이렇게 이제 4명을 그 지칭하는데, 그 중에서도 이제 공자는 그 창시자가 아니에요. 우리가 이제 유교의 뭐 공자는 유교를 이렇게 했다 그러는데, 공자가 이야기한 것은 그 유교가 아니라 온고이 지신입니다. 그러니까 어릴 때부터 옛 것을, 옛날 것을 많이 그 공부를 해서 살펴봐 가지고 새로운 것을 창조한다. 그러니까 사람들의 삶의 혜택을 윤택하게 이렇게 해나가면서 여튼 그 백성들한테 덕을 베풀 수 있는 그러한 그 여튼 뭐 덕을 베풀어야 된다, 서로 간에. 그리고 이제 그 왕이나 국가에서도 백성들한테 백성들의 삶의 질을 윤택하게 해야 된다. 그게 이제 거기에서 이제 온고이지신에서 가장 주장하는 바는 교육을 시켜야 된다. 그러니까 그 공자는 이제 교육자예요. 교육 사상을 가지고 그 이야기를 했고, 그러니까 뭐 그 유가하고 뭐 법가의 이제 그 창시자다 이렇게 하는데, 그 공자는 공부하는 것을 엄청 좋아했습니다. 그래가지고서는 이제 공자가 이제 4대 성인으로 이렇게 이제 발돋움하는 그 동북아에서는 그 옛날에는 이제 그 여튼 중국을 위시해서 이 동북아에서 영향을 많이 끼쳤지만은 지금은 이제 전 세계적으로 이 공자를 재조명합니다. 왜 그러냐면 옛 것을 공부해 가지고 새로운 것을 창조한다. 그러니까 종교 의례나 제도 관습 등에 대해서 많이 그 공부를 해가지고 공자가 주로 이제 그 이야기한 것은 육예예요. 그러니까 첫 번째로 예, 예절. 그 인간들은 예절을 알아야 된다. 그 다음에 두 번째는 악, 그 음악을 알아야 그 정신적으로 순화가 된다. 그 다음에 이제 세 번째는 사. 사는 뭐냐면 이제 활쏘기. 활쏘기는 이제 그 육체를 건강하게 하면서 정신적으로도 정신일도 그것을 이제 강조하는 거예요. 그 네 번째는 어. 어는 뭐냐면은 마차술. 말을 모는데 이것도 정신이 흐트러지면은 말을 못 뭅니다. 그럼 말과 나와 교감을 해야 되고 한 몸이 돼야 되는 거죠. 그 다음에 다섯 번째는 서. 서는 뭐냐면 서예. 글씨를 쓰는데도 아주 그 정신적으로 여기에 아주 그냥 집중을 해야 되고, 그리고서는 이 서예는 뭐 하루아침에 이루어지는 게 아니잖아요. 뭐 10년, 20년, 30년 이렇게 이제 그 연습을 해나가야 그 서예의 그 달인이 될 수 있는 그러한 여건이 돼 인간. 그 다음에 여섯 번째는 수학에 대해서 셈법을 알아야 된다. 그 이제 고대로부터 중국에서는 우리가 그 옛날에 쓰던 주판도 이제 중국 그 춘추시대에 이게 나온 거예요. 그 뭐 다섯 줄 주판이 있고 네 줄 주판이 있는데 지금은 뭐 컴퓨터를 해가지고 핸드폰에서 뭐 치면은 다 숫자 계산하는 거 뭐 곱하기 나누기 뭐 다 되니까. 그런데 그전에는 주판알로 튕겨가지고 나누기도 그걸로 하고 곱하기도 그걸로 하고 그렇게 했습니다. 그게 이제 뭐 2500년 정도 이렇게 이제 흘러온 거예요. 그래서 이제 그 공자가 이렇게 이제 그 4대 성인으로 이제 들어가는데, 그 다음에는 이제 공자가 나오면은 가장 먼저 나오는 이야기가 상가집 개와 같다. 그 이야기가 이제 가장 먼저 나와요. 그러니까 공자가 이제 젊었을 때 그 30 되기 전서부터 이 고전에는 아주 밝았어요.
그 이제 그 이야기는 이제 제가 이제 다음에 이제 이야기를 하겠지만은 어떻게 해서 이렇게 됐는가. 그것은 이제 어릴 때부터 이야기는 우선은 그 공자 나오면은 상가집 개와 같다. <laughs> 그 이야기가 이제 가장 많이 나와요. 그게 이제 어떻게 되느냐면은 공자가 이제 60세에, 그러니까 60세에도 그 제자 백가들처럼 전 중국을 돌아다니면서 나 그 왕들한테 군주들한테 유세를 합니다. 왜 그러냐면 공자가 생각하는 이상 국가는 그러니까 주나라 초기에 그 공자가 이제 노나라 출신인간 노나라를 그 받은 주공단이 통치할 때, 그러니까 이제 제나라는 강태공이 통치를 하고 이 노나라는 주공단이 이제 그 왕을 받아가지고 통치를 했는데, 그 무렵에 이제 강태공이나 주공단이는 저쪽 함양에 가서 그러니까 그 천자를 보필하고 있지만은 그 영향력은 이쪽 산동반도까지도 이제 끼쳤어요. 그러니까 그때가 군자의 나라거든요. 주나라가 가장 그 예절을 알고 옛것을 숭상하고, 그리고서는 이 백성들한테도 가장 그 살기 좋았던 그러한 그 환경이었어요. 그러니까 공자가 생각하는 그러한 이상향은 주공단이 나라를 다스릴 때, 그때가 아주 이상향이에요. 그래서 그때와 같이 되려면은 교육을 시켜야 된다. 어릴 때부터 체계적으로. 지금 이제 이야기하자면 초등학교, 중학교, 고등학교, 대학교 이런 시스템으로 해가지고 그 백성들을 교화를 시켜야 된다. 그래 이제 그 군주들한테 가서 이제 막 유세를 합니다. 유세를 하면 군주들은 아, 좋은 말씀입니다. 그렇지만 이제 상 한 상 주고서는 이거 들고서는 가십시오. 왜 그러냐면 그때는 이제 춘추시대에는 막 그 여튼 강자가 약자를 막 약한 나라들을 복속시키고 뭐 전쟁이 끊일 새가 없었으니까 이 장기적으로 백성들을 교화해야 된다고 이 저기는 알아요. 군주들도 다 알지만 우선 목전에 아 병사들을 먹여 살려야 되니까. 그리고 언제 전쟁이 일어날지 모르니까. 그러니까 그 공자가 얘기하는 것은 이상향이에요. 그래가지고서는 이제 공자가 이렇게 이제 다 저 각 나라를 다니다가 제자들도 이제 그 따라다니니까 같이 다니다가 정나라 그 성 외곽까지 왔는데 갑자기 소나기가 막 쏟아집니다. 갑자기.
그러니까 이 제자들도 이제 준비를 안 하고 있다가 갑자기 막 그 소낙비가 막 쏟아지니까 당황을 해요. 그게 이제 다 뭐를 준비하러 가려고 뛰어가지고서는 성문 안으로 다 들어갔어요. 그런데 공자는 이제 느릿느릿 걸어가지고 그 정나라 성문 그 밖까지 옵니다. 그 이제 이 제자들이 막 가가지고서는 이제 뭐 그 머리에 뭐 이렇게 쓰는 거 비울 때 비를 이렇게 가릴 수 있는 거 뭐 이런 걸 준비해 가지고 와보니까 없어요. 공자가 여기 있으리라 생각하고 왔는데 없어요. 그래서 자공이 그때는 이제 그 성문 안에는 집들이 있고 그 텃밭은 조금씩 있었지만은 농사는 밖에 나가서 성 밖에 나가서 이제 농사를 짓는 거예요. 그 농부 하나가 비를 맞으면서 성 밖에서 그 이제 농사일을 하다가 비가 오니까 이제 집으로 이제 두르는데 이 자공을 만났습니다. 그 이제 자공이 물어봐요. 아, 우리 스승이 이렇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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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생겼는데 그 우리 스승님을 보지 못했습니까? 그러니까 이제 그 농부가 이제 이야기를 합니다. 그때 이제 지금 동문 밖에 한 사람이 서 있는데 키는 구척 장신이고 하수와 같이 눈이 길게 찢어졌으며 이마는 높고 넓으며 머리는 요임금하고 비슷하고 목은 고요 같고 어깨는 자산과 같습니다. 허리 아래는 우임금보다 세치가 짧은데 풀이 죽어서 지금 귀가 꺾여가지고서는 코를 석자를 <laughs> 이렇게 하고서는 서 있는데 그 성문 밖에 지금 비를 피하느라고 그 추녀 밑에 이렇게 서 있는 사람이 공이 이야기하는 그 사람하고 비슷한데 마치 상갓집 개와 같았습니다. <laughs> 이렇게 이제 대답을 해요. 그러니까 자공이 딱 들어보니까 스승이에요. 그래서 얼른 이제 동문 밖에 와서 스승을 만납니다. 그러면서 이제 그 공자한테 이야기를 해요. 아, 내가 지금 그 농부를 만났는데 농부가 이렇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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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생긴 사람이 지금 동문 밖에 서 있는데 마침 상갓집 개와 같다고 이렇게 얘기를 했습니다. <laughs> 그러니까 공자가 웃으면서 맞다, 맞아. 그 농부의 말이 맞다.
내가 내 모습이 마침 생각이 안 났었는데 상갓집 개하고 똑같은 모습이다. 이렇게 하면서 공자도 아주 그냥 그 허심탄회하게 웃습니다. 그게 이제 그 후세 사람들이 공자 하면은 상갓집 개와 같다. 그러니까 뭐 그 여튼 뭐 공자가 생각할 적에도 군주들한테 나를 써달라고 가가지고서는 이 여튼 뭐 유세를 하는 것이 그게 이제 지금 서 있는 그 비올 때 서 있는 모습하고 그거하고 대비가 되는 거예요. 그러니까 상갓집 개처럼 여기 찌웃 저기 찌웃 하면서 뭐 먹을 게 없을까. <laughs> 공자도 이 농부한테서 한 방을 맞고 머리에서 반쩍 그 불이 번쩍합니다. 그래서 이제 그 유세 다니는 것을 접고 고향 노나라 곡부가 이제 그 치소가 있는 데인데, 그러니까 노나라 도읍이죠. 그 이제 어릴 적에 이제 그 3살 때 곡부에 와서 곡부에서 살았어요. 원래는 그 공자의 그 고향은 그러니까 그 창읍이에요. 그러니까 공자는 그 3살 때까지 그 공자는 그러니까 그 고향이 별도로 이제 있었지만은 그건 내가 이제 다음에 자세하게 이야기를 하겠지만은 거기서 이제 그 낳기는 이제 딴 데서 낳는데 3살 때 아버지를 여의고 그리고서는 이제 이 노나라 곡부 도읍에 와서 이렇게 이제 생활하게 됩니다. 그 이제 그 이야기는 다음 편에서 자세하게 이야기를 하겠습니다. 이번 편에서는 여기까지 이야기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